자! 분명히 전례 없는 특종이겠지. 반드시 알아내야만 해. 진실 추구와 훌륭한 스토리. 이게 바로 내 업무 원칙이야. 기사거리 없어? 모험가로 빗대자면 난 보물찾기 과정을 즐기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. Hi! 취재를 시작하자! 어? 헛! 야! 하! 치즈! 여길 봐! 사람들은 기자를 좋아하지 않아. 거짓은 둥글고 진실은 각졌으니까. 특별 인터뷰에 응하고 최고의 스타가 될 준비됐어? 특종이야! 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. 진실을 위하여! 좋은 아침이야. 오늘 신문 봤어? 아직 안 봤다고? 그럼 내가 읽어줄게.